네, 신영만 전화 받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엄앵란인데요. 세력주 수익률이 너무 좋아서 다른 종목도 좀 달라고 전화했어요. 진짜야. 수익률이 너무 좋아서 그래. 다른 종목도 좀 더 줘.
그치, 수익률 기가 막히지?
와, 씨, 수익률 미쳤어. 보름 만에 한 10% 이상 먹은 것 같은데?
세아제강지주 하나 빼고는 괜찮은 거 꽤 있을걸?
야, 씨, 덮고도 남지. 지금 코나아이, 풍국주정, 그다음에 DTNC, 그 SV인베스트먼트, 유니온 커뮤니티, 소프트센, 그리고 웅진싱크빅, 얘네가 지금 평균 10%는 넘게 나왔지.
형, 세아제강지주는 세력주 아니야. 그거는 철강 업종 괜찮아서 산 거야.
아, 근데 아무튼 뭐 다 덮고도 남어.
원래 업종빨 받아서 날아가기 전에는 조금씩 눌려. 오히려 좋은 현상이야. 그리고 또 운이 좀 받쳐줬어. 왜냐하면 지금 외국인이 계속 시장을 떠받들고 있거든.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아주 강력 매수로 국장을 혼쭐 내주고 있는 것 같다니까? <laughs>
맞아. 지금 금융투자가 매도 포지션이 되게 강한 상태인데 외국인들이 다 받아쳐내고 있어. 근데 선물 시장에서는 곧 외국인들도 빠질 것 같던데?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금융투자 잡으려고 오히려 오늘은 개인들 편을 들어주더라니까? 평소에는 아주 그냥 물량 떠넘기기 바쁜 새끼들이 말이야.
그러게, 코스피 지수는 다시 박스권 상단이고 삼성전자는 솔직히 어느 쪽으로 튈지 모르겠고 배터리 관련주들은 상승하는 것 같고 전고점까지 달려간다 그러면 코스피 지수 2500까지 가겠지?
지금 미국 시장도 위아래로 흔들어대가지고 정신없고 이러는데 국장에는 피해가 없겠어?
그게 문제라는 거야. 전 세계 증시가 파월 말을 믿질 못하니까 포지션 정리도 안 되고 이리저리 흔들어대면서 휩소질 하겠다는 거야. 다음 주에 이제 CPI 발표 있는데 CPI 값이 반등해서 나오면 이제 진짜 개떡락 시작인 거지.
아, 환율도 한 번씩 발작 일으키더라. 무서워 죽겠어.
당연하지. 긴축이 계속되면 달러가 엄청 더 강해질 거고 환율은 급등하겠지.
와, 코스피 개똥락?
That's right. Drop the beat.
아이고, 머지않았구만.
그럼 글로벌 세력이 단기적으로는 속여도 장기적으로는 절대 못 속여.
그렇구만.
그럼 오늘은 뭘 사더나, 세력주?
아, 아니야, 아니야. 지금 있는 거에서 수익만 잘 내고 이제는 나스닥 인버스를 좀 샀으면 해.
나스닥에 숏을 치라고?
아, 직접 계약 잡으라는 게 아니라 요즘엔 증권사에서 ETN이나 ETF로 나스닥 인버스 살 수 있는 것들이 많으니까 그런 거 모아가면 되지. 기본 예탁금 1,000만 원만 있으면 다 할 수 있어. 아, 맞다. 그리고 교육 들어야 된다.
아, 봤어, 봤어. 그 금융투자협회에서 온라인 그거 2시간인가? 그거 듣는 거 그거?
잘 알고 있네. 근데 왜 안 했어?
나 교육 이수증도 있는데요. 아무튼 그 나스닥 인버스를 좀 사야겠다, 내일 그러면.
어, 어. 그리고 나서 나스닥 떨어지기 시작하면 이제 그때 코스피 인버스도 같이 타자고.
오케이, roger that. 그렇게 하는 걸로 하자, 그럼. 오늘도 고생했어.
아니야, 형. 쉬세요.
고마워.